아, 나왔죠.
자기 행각을 벌인 정구를 잡은 기태인데요.
아, 내가
잘 넘어가나 했지만 이제부터 엔지 대마왕 성진우의 엔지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.
굉장하던데요.
대한민국에서 내노라 하는 가수가 총 출동에 합동한 에이씨 에이씨.
아까 거 쓰라니까.
뭐 저런 꼴통이 다 있어? 어?
제가 원래 똥꼬집이 장난 아니거든요.
그렇게는 안 해? 아닌데 이게? 그렇게 안 해. 그럼 어쩌라. 그럼 어쩌라. 공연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?
원래 꼬집이 장난 아니고.
그럼?
출처 모를 감정이입으로 대사가 엉망이 되는데요. 대본을 봐도 봐도 새 대본 같더니 어쩝니까?
아들이 걔 하나뿐이라서. 에이씨.
이번엔 심한 자책의 모습을 보이며 스태프들에게 백 대 사죄는 하는데요. 이는 성진우만이 저지르는 사죄형 엔지입니다.
하추나 김추자는 저리 가라로 노래하는 애들입니다. 야, 너 노래.
성진우와 함께라면 모두가 엔지를 내는 것일까요?
니들 돈 좀 있냐?
먹는 연기에 몰입한 두 사람, 대사는 나오지 않고 면발은 빛의 속도로 흡입됩니다.
아, 왜 이러십니까?
아, 지금 저 자식도 하는 짓거리가 싸가지가 없잖아. 나와봐.
아, 형, 잠시만. 아, 저 양태성이 저놈 분명히 저 틀림없이 분명히 저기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류담은 귀염둥이형 엔지를 보여주네요.
일단 신정구라는 사람 만나보고 결정하자. 누가 뭐라 했어? <laughs> 채영 씨가 말했잖아요. 쇼처럼 즐거운 인생은 없으니까 한번 해보라고. 정말로 해보려고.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, 채영 씨. 네.
구렁이 담 넘어가는 엔지.
이거 먹어요. 좀 나아질 거예요.
손담비는 엔지를 내도 여성미 넘치네요.